LJ 비뇨기과는 18년간 음경 확대 수술, 조루 수술만을 중점적으로 시행하였고 다른 마이너 남성 수술들은 아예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음경 확대, 조루 수술에만 전문화되어 있고 이 수술만을 시행하는 병원이므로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 철저한 프라이버시가 보장됩니다. 이런 만족도 높은 수술의 결과는 수술받은 분들이 직접 작성한 800편 이상의 성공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의 4중 감각 둔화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서 전체 음경을 둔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귀두 테두리에 삽입되는 진피로 인해 귀두 전체가 몸통과 똑같이 둔화됩니다. 세 번째, 마찰이 많은 음경 몸통 12시 위치를 추가 진피로 집중적으로 둔화시켜 효과적으로 감각을 줄여줍니다. 네 번째, 수술 후 변화로 인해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자연스러운 마찰력이 감소하게 되어 더욱더 둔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렇듯 LJ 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은 감각을 둔하게 최적화시키는 데에 있어 매우 효과적이고 정확하고도 안전하게 시행되는 탁월한 조루 수술법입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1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 ISSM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하였습니다. 발표 내용은 3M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 중 발생할 수 있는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 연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포경 수술을 하지 않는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3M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한 내용 또한 발표하여 크게 호평받았습니다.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진피 선택 시 주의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추가 진피 조루수술에서 안전한 동종 저장 진피 사용은 기본이며 필수입니다. 지나치게 싼 가격의 조루수술은 이종 진피, 소, 돼지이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동종 진피가 안전하고 영구적인 효과에서 탁월하며 이종 진피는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음경 확대술에서는 가격이 싸다고 해도 써서는 안 됩니다.
LJ는 3M 확대, 조루치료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 50차례 이상 발표하였고 심사위원들로부터 호평받았습니다. 권위 있는 국제학회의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술위원들의 검증을 거쳤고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여 국내 남성 비뇨기과를 통틀어 유례없는 경력과 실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50번째 발표를 보겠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4회 세계 남성기능학회 ICSM에서 LJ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및 조루 수술의 효과라는 제목의 연제를 이주형, 장수현 원장이 발표하여 전문가들로부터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이상 국제학회 발표 중 2017년 체코의 프라하에서 개최된 세계성학회 WAS Congress of the World Association of Sexology에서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타이틀의 연제를 발표하였고 수차례 해외 국제학회를 통한 검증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런 조루수술 기법을 그대로 적용하여 매우 만족도 높은 조루수술을 시행합니다.